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맛있게 먹는 모녀 앙팡모녀예요.
네, 오늘은 저희가 협찬받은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네, 근데 저희가 블러드 슈가 케어라는 제품을 협찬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데 블러드 슈가 케어 드셔보니까 엄마 어때요?
좀 이거 먹고 좀 운동을 좀 했더니 좀 식이 좀 약간 뭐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식이조절도 같이 병행했더니 네, 어떤 거에 도움이 돼요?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혈당 조절하는데 조금 도움이 됐고, 그리고 이게 달맞이꽃 종자 추출물이 들어갔는데 이게 자연식품이라서, 자연적인 원료라서 이게 믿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예. 네네네. 아,
네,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살짝 당이 있는데 이걸 드시니까 어르신들의 건강에 또 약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달맞이꽃 종자 추출물이 식후에 우리가 밥을 먹고 난 다음에 혈당이 증가하는데 속도를 조금 느리게 해주고 이게 식후 혈당 상승에 억제를 하는데 되게 도움이 된대요.
네.
근데 요즘 같은 네, <laughs> 그쵸.
이것만 하면 안 돼요. 네.
이거랑 운동이랑 식이조절까지 네, 같이 병행을 해야 되는데 한번 저희가 어떨지 한번 먹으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동이랑 식이 조절까지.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하루에 하나만 먹으면 되니까 한 달치 분량이죠?
일이 하나. 네네. 저 밥 먹고 나서 밥을 먹었으니까 한 1시간 후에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하나 이게 작게 돼 있어요, 알약은.
네. 네. 아, 또 귀여워요.
먹기도 거북하지 않고 건강기능식품으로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혈당 건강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
불규칙한 식사를 하시는 분!
생활 습관이 불규칙하신 분,
마음 편한 식사를 못 하시는 분!
건강이 염려되는 분들은 다들 오세요.
오세요! 안녕!